근데 혹시 이 유니콘의 모티브가 어떤 동물인지 혹시 알아요?
어, 모르겠는데요?
코풀소유.
아, 아, 코풀소유?
네.
아,
안녕하세요. 리뷰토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소유 대 풀소유로 진행할게요. 안녕하세요. 식식피그님.
네, 안녕하세요. 플렉스님, 씩씩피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번 토론에서 패배를 인정하셨으니까 오늘도 먼저 골라보세요.
네, 왼손에 들고 있으신 거가 풀떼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풀소유로 하시죠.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씩씩피그님께서 무소유로.
네, 예, 풀소유 하시고 제가 무소유 하겠습니다. 성공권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가볍게 자료 일 번 띄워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 이거는 라멘 아닌가요? 라멘?
아, 라멘입니다. 라멘 중에서도 이제 소유 라멘이라고 <laughs> 그 소유가 들어간 라멘이 있어요.
네. 아, 아하, 아, 네, 네, 네. 네, 네,
소유 라멘에 그 소유가 안 들어가면은 맛이 없는 거 아시죠?
네. 아, 어,
네. 그 존재 가치가 아예 없어지는 거 아시죠? 소유 라멘에서.
네, 네, 그쵸?
밍밍하잖아요. 네.
네,
소유 라멘을 약간 인생에 비유를 하면은 그 소유가 안 들어가면 맛이 없는 것처럼 인생이 재미가 없어요.
네, 네. 어, 소유를 안 하면 재미가 없다.
네.
밍밍하다.
그렇죠. 오히려 그게 풀소유, 소유를 많이 넣어야지.
아,
풀소유를 해야지 그 라면 맛도 맛있고 인생도 맛있고 재밌어지거든요.
오, 아, 어, 이거는 인정하겠습니다.
네.
제가 먹는 거는 포기 못하기 때문에, <laughs> 네, 그쵸.
네. 네. <laughs> 아, 역시 그 이름값 하시네요.
네, 이름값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먹는 거 인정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도 질 수 없어요.
네. 네.
비슷한 류로 이제 반박 들어갑니다. 무소유가 나은지 풀소유가 나은지 직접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봤어요, 제가.
네. 아, 아, 그런 거 시뮬레이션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나요?
네. 아, 네. 그 프로그램 이름이 동물의 숲이다.
네. 아, 올 초에 히트했던 그 게임 아닙니까?
어떤 게임인지 아시죠? 그쵸. 네. 퇴근 후 나의 새로운 삶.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생 시뮬레이션인 거죠. 그럼, 네.
그렇죠. 귀촌.
그럼 여기서 무소유가 나은지 풀소유가 나은지 바로 알려드립니다.
네.
실제로 무는 한 개에 오백이십팔 백 무트코인이라고 아시죠?
음, 네. 네.
네, 자, 아래 보면은 무트코인으로 너구리빚 다 갚고 오천만 원 저축했대요.
네.
근데 옆에 있는 풀, 풀떼기 소유해봤자 이십 배밖에 안 돼요.
네.
근데 심지어 저 친구가 두 배로 값을 쳐서 하나당 이십 배. 그러니까 한마디로 십 배밖에 가치가 없는 거죠. 동물의 숲 세계에서는 풀 소유하는 것보다 무 소유하는 게 더 낫다 이 말입니다.
네. 아, 그러면 말씀하시는 거는 시뮬레이션을 통해 나온 그런 데이터적으로는 풀소유보다 무소유가 낫다.
네.
지금 이 말씀하시는 거죠?
아, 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잖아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비싼 게 답이다.
네네. 음.
정의다. 근데 이거 거부하시면 이제 공산주의 옹호자다. <laughs> 네.
아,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거다.
그렇죠. 네, 당연히 무소유하는 게 더 비싼데 무소유해야죠.
네. 그러면 뭐 제가 여기서 반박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마침 반박할 만한 자료가 있는데 자료 삼 번 틀어주세요.
아,
네. 진라면의 순한 맛과 매운맛이 있는 거 아시죠?
그쵸.
두 개가 가격이 똑같은 건 알고 계세요?
몰랐는데, 어, 그렇군요. 네.
네, 가격이 똑같습니다.
네.
편의점에 가서 봉지라면 기준으로 구백 원짜리 살 수 있는데 당연히 두 개가 더 비싸겠죠.
네.
근데 순한 혹시 드셔보셨어요?
아, 진짜 싫어요.
좋아하십니까? 순한 맛? 그쵸.
네.
혹시 예전에 중고거래 사이트에 진라면 순한 맛 두 개 줄 테니까 다른 라면 하나로 바꿔 먹자라는 글 본 적 있으세요?
네. <laughs> 본 것 같아요. 네.
그쵸. 이거 방금, 방금 이 예시가 방금 씩씩씩핑님께서 말씀하신 무조건 비싼 게 좋다라는 인식을 약간 바꿔주는 거거든요.
네. 아, 오, 어, 네.
당연히 씩씩님 논리대로라면 라면 두 개가 비싸니까 무조건 라면 한 개보다 좋아야 돼요. 근데 진라면 순한 맛은 어떻죠?
어,
혹시 씩씩님, 씩씩님이 진라면 순한 맛 한 박스 갖고 계시고 제가 신라면 블랙 세 봉지 가지고 있으면 <laughs> 바꾸실 거예요?
네. 네. <laughs>
안 바꾸실 거예요?
바꿀 거예요.
<laughs> 그쵸. 네, 이런 것처럼 사람들은 원하는 걸 갖고 싶어하는 본능에 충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라면이라는 게 결국에는 배를 채우기 위한 그런 식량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방금 씩씩님이 말씀하신 한 박스와 세 봉지를 바꿔먹는 행위는 굉장히 불필요한 거예요.
음,
무소유의 그 논리로 가면.
그쵸? 네.
근데 사람은 본능적으로 맛있는 걸 먹고 싶어하고 원하는 걸 갖고 싶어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소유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럼 소유를 이왕 하게 된다면 다 하는 게 낫겠죠.
아,
신라면 블랙 세 봉지보다는 한 박스가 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풀소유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바로 반론 들어갑니다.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님이 있어요. 저도 플렉스님이잖아요. 좋아하는 스님이 했던 말인데 명품 가방, 외제차 소유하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행복할 것 같아요, 솔직히.
아닙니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감상입니다.
<laughs> 감상이요?
<laughs> 네, 감상. 그래서 제가 두레옥잠님 행복하시라고 감상할 거리를 좀 갖고 왔어요.
<laughs> 네. 아, 한번.
네, 남산뷰아파트 그리고 이제 페라리. 아, 보고만 있어도 이제 <laughs> 행복해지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아, 이게 네.
그래서 사실 이 스님이 결국에 이거 두 개 갖고 있으시거든요. 이거 어, 네, 친한 아 그렇게 친하지 않, 좀 요즘에 멀어졌어요.
어, 친한 스님이세요? 아. <laughs> 아, 버리셨구나.
<laughs> 요즘에 언팔로우 했고 네, 요즘에는 좀 멀어졌는데 이분도 사실 이거 타고 다니는 용도 아니에요.
네. 네. 어.
관상용이에요. 네, <laughs> 네, 관상용.
아. 아, 왜냐면 행복은 감상이기 네.
네, 네. 네, 행복은 감상에서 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실 뭐 풀소유한다고 하면은 좋죠.
네.
근데 그 소유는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감상만 해도 행복감이 올라온다니까요.
네. 네.
저 너무 행복해요. 네.
행복하십니까?
아, 네, 행복합니다.
진짜로 행복하십니까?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까지 제 주장이었고 뭐 또 자료 있으시나요?
네. 아, 네. 아니 뭐 식식분이 그러면 뭐 먹는 거 좋아하신다 그랬는데 실제로 먹는 거를 좋아하세요?
네. 네.
아니면 먹방 보는 거 좋아하세요?
아, 저 먹는 걸 더 좋아하죠, 당연히.
어? 방금 행복은 감상이라고 했는데 그럼 먹방 먹방이 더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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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여기서 바로 바로 그 연속 공격 가겠습니다.
네.
자료 오 번 틀어주세요.
네. 어, 이거 뭐죠? 유니콘인가요?
어, 전설의 동물 유니콘 알고 계신가요?
아, 네, 알고 있죠.
네, 굉장히 오래전부터 전 세계에서 굉장히 신성시되는 동물이고 모두가 한 번쯤 보고 싶어하고 갖고 싶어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근데 혹시 이 유니콘의 모티브가 어떤 동물인지 혹시 알아요?
어, 모르겠는데요?
코풀소유.
아, 아, 코풀소유?
네.
아,
네, 맞습니다. 코풀소유.
아, 네.
네, 이처럼 인류가 사실 풀소유를 오래전부터 굉장히 신성시해왔고 한 번쯤 다 해보고 싶어 했다는 뜻이에요.
네. 아,
<laughs> 아우.
아, 상당히 합리적이네요. 어, 근데 저랑 약간 비슷한 자료를 갖고 오시긴 하셨네요.
네.
어, 준비한 자료가 있는데,